오늘 말씀은 시편 63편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기에 내 입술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생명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배불리 먹은 듯이 내 영혼이 만족하니 내가 기쁨에 가득 찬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주님만을 기억하고 밤을 새우면서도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에 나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이 몸이 주님께 매달리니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꼭 붙잡아 주십니다. 나를 죽이려고 노리는 자는 땅 아래 깊은 곳으로 떨어질 것이다. 그들은 칼을 맞고 쓰러지고 그 주검은 승냥이의 밥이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왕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사람들은 모두 왕을 칭송할 것이다. 그러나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말문이 막힐 것이다. 아멘. 오늘 시편 63편도 다윗이 지은 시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그런 상황에서 노래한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 1절에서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전의 시편과 좀 다른 부분은 2절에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 영광을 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예루살렘 성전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그 주님을 만나는 그곳에서 그가 분명히 위로를 받고 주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 그래서 바로 이어서 3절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건 어제 우리가 본 62편 12절에 있는 말씀과 같은 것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결같은 사랑으로 사랑을 노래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7절에 다윗은 이렇게 한 번 더 주님께 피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노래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우리의 바람이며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얼마나 소망하고 바라는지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 이야기를 오늘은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주 예전 일이긴 한데 제가 전도사로 사역할 때쯤에, 사역한 지 얼마 안 됐쯤에 이야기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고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답답하고 힘들어서 매일 한숨 짓고 이럴 상황쯤이었었는데 저희 큰 조카가 한 7살쯤 됐을 때였었어요. 네, 이 큰 조카가 어렸을 때부터도 되게 신기한 말, 물론 모든 어른들은 아이들이 하는 말들이 신기하긴 한데, 큰 조카가 아주 신기한 말을 하는 거죠. 물론 이런저런 바램들, 교육들, 이런 주변의 어른들의 그런 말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할머니가 툭하면 한숨 짓고 힘들어하는 것들을 보다가 저희 큰 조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할머니, 하나님이 계신데 왜 걱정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이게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어머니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저희 큰 조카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데, 자신을 지켜주고 계신데 괜한 걱정을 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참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 없을 수는 없지만 요즘 계속 탄원시를 하고 있어서 계속 이런 말들이 반복되어지고 그래서 것도 좀 우리의 힘든 부분을 더 부각시키는 것 같기도 하지만 하여튼 그런 상황들이 없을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런데 그때 우리가 바라는 건 하나님이 짠 하고 나타나셔서 우리의 힘든 것들, 어려운 것들을 해결해 주시길, 혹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말들과 그리고 실질적인 도움들, 어떤 힌트들을 갖고 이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에겐 그 시간이 그때가 그런 경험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에게도 아마 그러한 경험들, 그러한 시간들은 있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분명히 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저는 또 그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하나 이렇게 유심히 보게 되죠. 하지만 저희 첫째 조카가 한 그 약효는 한 이틀, 사흘 정도밖에 가지 못했습니다. 조금 지나고 나면 또 한숨 짓고 하긴 하셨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현상들과 상황들을 좀 보고, 그리고 저의 상황과 우리가 제가 만나는 이들의 삶들을 좀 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피하는 것들을, 그리고 거기에서 어떻게 자유를 누려야 하는지를 너무나 잘 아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보아서는 삶이 항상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들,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단 그것을 발견하기 위한 노력, 그리고 그것들을 경험하기 위한 노력, 그것들을 경험하기 위한 기도, 그것들을 경험하기 위한 묵상, 이 훈련되어진 분일수록, 그것을 버릇으로 만드는 분일수록 어떤 힘든 어려운 이야기들이 다가올 때마다 오히려 그것을 그 상황에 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들로 인하여 자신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환히 드러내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노력과 그러한 훈련들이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들, 마음들이 있습니다. 다윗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했던 것은 그런 삶에 다가오는 삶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마다 그는 노력했고 그는 찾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과 함께하고 있음을 계속 되새기며 그가 결국은 왕이 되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에겐 최고의 왕으로, 최고의 통치자로 기억되시는 것은 아닐까. 어찌 보면 다윗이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습니다라고 말하는 것, 그 고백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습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라는 확신을 갖고 그 사랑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계속 노력하고 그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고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랑 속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머무르며 주님의 따스한 심장 소리를 들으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만 믿고 바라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많이 차가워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이 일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